아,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 4개밖에 안 남아서. 그러네.
뭐라 그래야 돼? 6개 뽑았거든요?
통털이 하면 뭐죠?
30포인트 더 줍니다.
어허.
6개를 뽑았는데 뭐지? 나름 잘 뽑았거든요? 잘 뽑았는데 왜 말린 기분일까?
그럽니까?
예, 되게 잘 뽑았는데 왜 말린 기분이지?
에이, 아예 잘 뽑은 건 아니지. 적당히? 이런 느낌 막.
느낌이 쎄해요. 잘 들어갔는데 잘, 아이, 나버리네. 꼈는데. 양옆으로! 아이, 안 잡았다. 와리를 하나, 둘.
응.
아까 쉬면서 사장님하고 얘기를 했는데, 이 게임은 와리를 이제 좀 일반 샵들 같은 경우에는 많이 뒤쪽에서 쳐야지 이게 와리 성공 가능성이 높아져서 뒤쪽에서 쳤는데,
네. 아, 지우개 때문에?
그치. 여기서는 앞으로 치는 게 낫다고 하네요. 약간 조금 앞으로 튀어나와서.
그게 무슨 소리죠?
그러니까 와리를 이렇게 뒤쪽에서 치면, 이쪽 라인에서 치면
아, 그러니까 출구통 말고 출구통 좀 중간쯤?
좀 앞에서.
너무 안 말고?
위치를 바꿔버렸죠.
처음부터 망했어.
No.
올려놨으면 참 좋은데. 아, 나 이거 앞에서 치는 거 안 써.
아,
No.
나 저기로 쓰면은 다음에 뽑을 때
야, 넌 뭐야?
No.
어쩔 수 저기를 빼야 되는 거야. 아, 망했다.
넌 뭐야?
이랬다. 좀만 더 하라. 아, 내 지금 싫어가지고.
여기도 놓는 범위가 좀 착할 것 같아. 앞쪽도.
봐봐.
그래서 앞쪽도 좀 좁게 잡으면 넘어가지 않을까. 근데 넓게 잡았죠?
놓는 범위는 괜찮은 것 같아요.
좁게 잡으면은 걸쳐가지고 넘길 수 있을 것 같아.
좁게? 그렇게 좁진 않은데?
넓어.
<laughs> 그치?
많이 넓어.
그렇게 좁진 않죠?
아, 또 잘, 아, 빠졌다.
아씨,
약간 좁다.
근데 좁게 잡긴 했는데, 그치?
짜증난다. 아, 아니, 처음부터 무거워가지고. 저 짜증나는, 아, 야, 왜 이렇게 못 잡아?
차라리 와리가 나을 것 같아.
말을 해!
그럴까? 여기서 이제 여기 사이로 들어가서 피규어를 안으면 되는데,
역시 생각처럼 되지 않죠.
뽑기는 생각처럼 되지 않아요.
그럼요. 뽑기는 누가 해도 생각처럼 되지 않습니다. 잡아.
잡아라.
잡아라. 들어가라. 아, 너가 투터치를 했으니까.
아, 뭐야? 왜 투터치가 돼?
<laughs> 저 당황했네. 자기가 투터치 해놓고 왜 투터치가 돼? 라니.
큰일 났다, 야. 큰일 났어, 큰일 났어. 말렸어, 말렸어.
원래 뽑긴 적절한 때에 치빨을 해야 되는데.
가자! 야, 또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는데.
앞쪽을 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이쪽을 들어줘야지.
그니까, 거기가 앞이잖아.
그래?
응.
오케이. 오케이.
잘 껴왔어.
여기를 살짝 들어야 되나? 끝쪽을?
아니, 안 들리지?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하나만 걸려주라.
아,
잠깐만.
오늘 뽑기 하면 안 되겠다.
들어. 됐다.
응? <laughs> 됐다고?
됐다. 아니야, 아니야. 한 번만 더 들자. 됐다. 하, 됐다. 드디어 넣었다.
지우개가 뭔지는 알아볼 수 있겠니?
그럼 얘지.
맞아. 아니야, 걔 아니야. 걔 아니야.
넌 뭐야? 이 정도 되겠지?
아, 못 따라가. 아, 잠깐만.
나이스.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꼈다.
안으로. 엘리베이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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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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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쌉.
꼈다.
자, 이제 대망의 실아웃이 가자.
아, 피규어 안에 꼈어.
좋은 겁니까?
혹시 모르죠. 얘 때문에 나올지.
아,
그렇다. 그래서 앞으로 타타타타타타타타.
이제 또, 안 돼. 너 자꾸 왜 그래? <laughs> 그치?
아까부터 자꾸 이런 모양이 나오네요. 아하이, 들어가라, 들어가라. 그렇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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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임마. 나이스. 또 앞으로 왔네. 아, 또 아발이야. 약간 앞에서.
오늘 통털이는 하겠네요.
그쵸.
이미 마음을 먹으신 거죠?
예.
하는 걸로?
그럼요. 가자, 가자, 가자.
좋아, 좋아. 아이! 방해했어.
야, 얘가 또 도와줄지도 몰라. 엘리베이터. 밑에 거 잡아서 올라가라. 어허, 이 모시기에.
너 약간 시련 왕이니? <laughs> 오늘 좀 시련 왕인데?
오늘 좀 시련이 많네. 오늘 좀 시련이 많아. 더 불가 실패.
불가.
<laughs> 센 지옥이었구만.
그렇지. 그렇지.
그렇다. 마르코 가자.
왜?
어? 그냥 나의 마음이다.
저기 가다가 엉키면 어떡해? 얘는 옆으로 뽑자, 솔직히.
옆으로?
아니야. 옆으로 쳐. 왔다 갔다 해, 왔다 갔다. 엥?
엥?
반대였죠?
거의 뭐 정신 났죠? 들어올려? 여기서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껴자. 들어가. 타고 가. 그렇다. 꼈어.
안 꼈어.
아니야, 꼈어. 피규어에 꼈어. 아! 여기 걸렸다.
잡아라.
집어.
아, 잘 잡은 것 같은데?
안되겠다, 안되겠다, 안되겠다. 얘 옆으로 빼야 돼.
어?
와, 야, 이거, 오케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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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뺐어, 뺐어, 뺐어.
가자. 아, 또 크게 잡았다.
들어갈 것 같은데?
날짜다.
왜 들어갔지?
몰라, 어디 꼈나봐.
근데 원래 이렇게 자꾸 출구통에서 끼는 게 쉬운 일이 아니지 않아?
그러니까 오늘 내가 안 되는 날이라는 거야.
그치? 너무 덥다. 야, 나왔다, 얘는. 그치?
오케이.
잘할 수 있겠어?
약간 떴다. 두 판 남았다. 두 판 안에 끝내자. 나이스. 좋아요. 좋게 들어갔어요. 망했죠? 10,000원 더 넣어야 돼.
망해 좋게 들어갔죠? <laughs> 아, 더워라.
약간 신경 쓰이는 댓글이 있었어.
뭐?
엽이님 요즘 스케일이 작아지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케일을 키워서 돈을 엄청 쓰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효자템 끝냈고요.
이거 안에 통털이 하시나요?
예?
안 되나요? 지금 10번 남았습니다.
오늘은 안 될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까?
예. 뭐 전에 같았으면은 당연히 당연히 이 정도야 뭐 이러면서 할 텐데 오늘은 좀 겸손해야 될 필요가 있어.
잘하나? 냐?
껴야 돼, 껴야 돼. 껴서 나가자. 돌아서? 아, 약간 돌아야 되는데? 와리각은 나왔어. 이제 집어넣고 빼면 돼. 고지가 얼마 안 남았다. 아니.
안 꼬여서 다행이다.
좋아요. 좋아요. 아, 저 피규어를 타야 돼. 안 됐죠?
급격히 말수가 줄어드는.
예?
아닙니다.
아, 급격히 말수가 줄어들 수밖에 없죠. 거의 뭐, 도 닦고 있습니다. 약간 숄 나간 것 같다.
왜?
잡는 게 느리다.
그래?
기계의 수명이 얼마 안 남았어. 헛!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해?
얘를 좁게 잡아서 넘겨. 아니, 거쪽이 아닌데. 옆통 쳐야지. 옆통을. 그렇지.
아,
끝!
차라리 오늘은 지우개를 먼저 넘길 걸 그랬다. 쇼를 완전히 나갔다, 야. 여기까지. 네, 이렇게 우여곡절 끝에 결국에 통털이를 완성했습니다. 와, 오늘은 진짜 힘들었다. 네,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엽이인형뽑서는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재밌는 영상을 가지고 돌아올게요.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